이 새끼들 봐라 이거. 야, 니들 지금 누구 허락받고 찍어대는 거냐?
아, 나 이 새끼들.
이거 엄연히 초상권 침해야. 알아? 꼬라지들 보아하니 문상훈 같지는 않고. 니들 어디냐? 어디서 들어왔어? 말 안 해? 벙어리야? 야, 근데 니들 왜 이렇게 자꾸 들러들 붙는 건데? 니들 지금 우리 스토킹하냐? 어이 개새끼들아? 놀랬어? 놀랬어?
그 중구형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미안. 쏘리. 야, 이 새끼야. 너 운전 똑바로 안 해? 귀하신 분들인데 다들 놀라셨다잖아.
예, 죄송합니다 형님.
새끼가 도대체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, 이씨. 그럼 살펴들 가, 응? 살펴가시오. <laughs> 우리 친애하는 선배님들 요즘 공들은 좀 치십니까?
아, 심사가 편하들 못해가지고 아무래도.
그래, 뭐 회장님 저래 되시고 통 정신이 있어야지.
에이, 씨발. 어째 지금 그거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 같네.
아유, 뭔 소리를.
아이.
아니요, 아니요. 아, 우리가 중구 동생을 치받을 일이 있는가?
같은 식구는 나 몰라라 하고 정청이 그 새끼 밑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빨아들 댔던 건 누구였더라? 선배님? 아니면 선배님? 어떤 인간들이었을까?
동상 이 이사. 아, 그건 오해예요, 오해. 아, 우리라고 정청이 놈을 입 벌리가 있는가? 우리가 동상을 미는 것은 뭐 기정사실인데. 암만 그러고 말고. 근데 그
뭐 없냐? 아, 있지 당연히. 살려는 드릴게. 회장님이 과연 사고로 죽었을까? 암튼 이사회 때까지 그 늙은 꼰대 새끼들 잘들 감시해. 그 인간들 믿을 만한 종자들이 못 돼.
예, 형님 걱정하지 마십시오. 만에 하나라도 꼬름하게 굴거나 수틀리게 나오면 나가 아주 씹창을 내가지고 젓갈을 담궈버리라니까 말입니다, 형님.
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. 무섭다, 이 새끼야. 넌 어째 나이를 처먹고도 여전히 무지막지하니? 험한 새끼 이거. 젓갈이 뭐냐, 젓갈이. 아, 나 유한 새끼. <laughs> 무슨 밥 먹는데 일 얘기들을 그렇게 하나? 어? 먹어. 먹어, 먹어. 여기 송아지 고기 아주 연하고 좋아. 게다가 이거 한우야, 한우.
예, 형님.
이 정도로까지 치고 들어온 거 보면은 너 혐의 입증도 자신 있다라는 거 아니겠냐?
그래. 그럼 과연 그 재료는 누가 흘렸을까나?
뭐 그런 눈으로 쳐다보냐? 나 그렇게 추잡한 놈 아니다.
그럼 누굴까? 어? 네가 아니면 네가 시킨 네 쪽에 그 누군가겠지. 이딴 식으로 내 뒤통수를 후려? 날 이러고 수술시켜놓고 곳의 회사를 홀랑 털어먹어버리시겠다.
어이, 이중구.
경계 씨발! 그 아가리 찢어버리기 전에! 그 아가리 찢어버리기 전에 두 번 다시 그 입에 내 이름 담지 마라. 응? 그리고 어디 한번 해봐. 얼마든지 해봐. 씨발 네 맘대로 될란지. 이거나 쳐드세요 있지 않게 새끼야. 어이 정이사. 부디 몸 조심하시오. 웃긴 놈이네 저거. 어이, 거기 누구 담배 있으면 하나만 줘라. 뭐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. 응? 오늘이 이사의 날이냐?
자성이한테 축하한다 전해줘라. 회장 자리를 나은 그 이 새끼. 출세했네. 거죽기 딱 좋은 날씨네.